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타워 디펜스로 몬스터가 중간중간 멈추는 버그를 고쳐볼 거예요. 맵을 먼저 열어주도록 할게요. 몬스터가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시면 이렇게 웨이 파트를 만든 구간에서 잠깐 잠깐 멈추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눈에 보이는 분들이 있고 안 보이는 분들이 있는데, 안 보이는 분들도 문제가 없다 하시는 분들도 패치를 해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스크립트 5줄 정도를 더 적어주면 되는데요. 빨리 끝날 거예요. 메인 스크립트, 그러니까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에서 있는 메인 스크립트를 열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17번 줄쯤에 clone이라고 해서 몹을 clone, mob 복사를 하고 몹을 폴더에 넣고 그리고 몹을 움직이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밑에 줄에 띄어서 몬스터에 있는 파트 전체를 구해서 setNetworkOwner를 nil로 만들어서 이 버그를 고쳐주는 부분을 설명란에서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setNetworkOwner라는 게 조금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는데 네트워크 소유권이라고요. 몹 안에 있는 파트의 소유권을 nil로 설정해서 우리가 이렇게 수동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게, 쉽게 말해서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바꾸어 줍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추가를 해서 만약에 넣게 되면 이렇게 바로바로 멈춤 없이 넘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몬스터가 잠깐 잠깐 웨이 파트마다 멈추는 버그를 해결해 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옐롯이었습니다.